예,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공실클럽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의해서 어, 이번에는 상속세하고 증여세를 집중적으로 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에, 상속세, 증여세. 에, 우리가 흔히 옛날에 어르신들이 말씀하시기를 부자는 삼 대를 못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국세청 때문에, 세금 때문에 부자가 삼 대를 못 간다 이런 말을 우스갯소리로 합니다. 에, 증여세, 상속세. 우리가 세율이 같죠. 우리가 누진세율도 같고 세율은 같은데 과세 방식이랄지 공제 방법이 좀 틀린 면은 있는데, 에, 죽어서 내는 세금은 death tax, 상속세고, 또 사전에 미리미리 증여하는 것은 이제 사전증여인데요. 어, 두 관계가 밀접한 관계가 있죠. 어, 첫째, 어, 상속세, 증여세는 아다시피 직계 비속이나 존비속 간에 어떻게 되면 재산을 어, 취득하거나 주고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이제 상속세, 증여세는 그래서 가문의 세금이라고도 하고요. 가문의 세금. 가문의 세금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들이 전체들이 알고 있어야 될 국민 상식 세금이다. 국민의 상식적인 세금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에, 우선 이제 상속세를 좀 보면은 상속세는 우리가 다른 세금하고 틀려서, 예컨대 하나 예를 들어보면 재산세는 재산을 가진 자가 내지 않습니까? 또 양도세는 양도소득이 발생한 사람이, capital gain을 얻은 사람이, 시세차익, 실현 이익을 얻은 자가 내는 것이고, 또 우리가 종부세도 재산을 가진 사람이 내는데, 유독 우리 상속세만큼은 어, 죽은 자가 낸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또 세금은 누가 내느냐, 그걸 taken, 받은 후손들이 낸다. 그래서 좀 틀립니다. 그래서 어, 상속세는 이제 과세할 때 좀 틀린 개념이 증여세하고, 음, 피상속인 그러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망자가 피상속인이 전체가 남긴 재산에 대해서, 전체 재산에 대해서 상속재산이죠. 상속재산에 대해서 상속받은 지분별로 어, 배우자, 또 장남, 차남, 또 따님 이런 식으로 해서 내는, 이제 그를 유산세, 유산세 개념이죠. 유산을 남긴 금액별로 내는 개념이고요. 어, 증여세는 그것하고 좀 틀리죠. 증여받은, 증여받은 금액별로 낸다. 그래서 취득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무상취득이지만 우리가 정상적인 거래를 하면 이제 유상취득, 그 다음에 이제 부모로부터 이렇게 무상으로 어, 증여를 받은 경우는 이제 무상취득. 그래서 어, 유산을 갖다가 취득을 하는 데 있어서 유산취득세 개념이다. 이렇게 에, 좀 구별하고 있는데요. 뭐 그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상속세, 증여세가 요새 지금 굉장히 그 우리 세금 중에서 굉장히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서초구만 하더라도 작년에, 작년에 강남구, 송파구도 거의 비슷한데요. 거래 건수가 열 건이 발생했다 그러면 그 중에서 한 건 정도는 사전 증여를 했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제 미리미리 증여를 하는 거래 방식이 되겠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상속세에서 가장 그래도 이제 그 짧은 시간에 집약적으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흔히 말해서 어, 상속세는 어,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어, 우리가 흔히 뭐 가장 먼 여행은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내가 아직 지금 가장 긴 여행을 해야 되는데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미리미리 상속을 한다. 또 그 상속인 입장에서는 아직 그 부모님이 새파랗게 살아 계시는데 어떻게 재산권을 미리 좀 뭐 좀 이렇게 다툼을 보이는 것도 같고 그래서 굉장히 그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금 자체가 세율을 보면은 가장 높습니다. 예컨대 삼십억이 넘으면 삼십억이 넘으면 세율 자체는 국세청에서 가져가는 금액이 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많은 세금이 되다 보니까 이 상속 플래닝을 짜져놓지 않으면은 굉장히 그 좀 문제점이 발생하죠. 왜냐하면 상속 재산은 받았는데 아직 미실현 이익 비슷한 거죠. 예컨대 양도세는 내가 지금 세금을 낼 만한 것을 많이 벌어놨기 때문에 세금 내기도 자유롭고, 어, 뭐 종부세나 재산세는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데, 이 상속세라는 것은 이렇게 세율이, 어, 십에서 오십 퍼센트 세율을 이렇게 적용하다 보니까 그것도, 어, 육 개월 내에 단시간 내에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되니까 부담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가업상속 같은 걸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과거 이천십이 년인가요? 그 손톱깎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망자가 남긴 저, 저 상속세가 재산이 많았는데 상속세가 한 백억이 넘다 보니까 어떻게 지분에 대한 변동이 있어서 회사 자체가 다른 회사로 넘어가는 꼴도 되고, 그래서 이 상속세만큼은 증여세와 상속세만큼은 서로 연결을 지어서, 어, 계획세금, tax planning을 가장 먼저 따야 된다. 그래서 계획적인 플래닝을 짜야 되는 거예요. 상속세만큼은. 그래서 몇 가지를 한번 이제 축약해 보겠습니다. 음, 상속세만큼은 디테일하게 여러 가지 방법론적을 연구해서 또 개인별로 그 케이스별, 케이스별로 여러 가지 그 개인별 자산하고 또 우리가 상속받을 상속인들의 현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어, 개인별로 맞춤식으로 분석을 해야 되고 있, 해야겠으나 크게 크게 한 몇 가지를 한번 대별해서 한번 요약해보자 이 말씀이죠.
이완에 상속을 하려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그래서 일단은 내가 죽을 날짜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오늘 내가 제가 이제 상속, 피상속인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나이가 한 구십이 돼서 언젠가는 내가 세금을 마감할 것 같다. 그런, 어차피 뭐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아주 확실한 건 두 가지가 있다고 했거든요. 그것은 세금과 죽음이다. 죽음 피할 수 없고 세금 피할 수 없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일단은, 어, 내가 언제 내 인생을 마감할지는 모르겠으나 뭐 어떻게 어바웃로 정해놓는다면 정해놓는 것도 이상하네요. 그랬을 때 십 년 전입니다. 십 년 전에 항상 십 년 전에 사전 증여를 하든가 음, 어떤 상속세 플래닝을 짜야 된다. 왜 그러냐면 요 십 년은 증여세를, 어, 시청자 여러분도 아다시피 십 년 동안에, 에, 증여한 부분들은 모아서 다음에 내가, 어, 상속세를, 상속 개시를, 이게, 에, 피상속인이 사망했을 때 전번에 합산해 가지고 상속재산으로 다 흡수돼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속된 말로 내가 사망하기 전에 십 년 전에 증여해 준 것은 아무 증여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인 것은, 어, 십 년 전, 십오 년 전 이렇게 미리미리 짜는 것이 좋다. 어, 요새는 뭐 그래서, 어, 작년에 보니까 그 거의 그 이천 건 이상이 이렇게 상속세와 증여세 이런 문제점으로 이제 소송이 걸리는데요. 특히 상속 부분에 대해서는 그 유류분에 대해서, 유류분에 대해서 그 상속인들이 서로 가족 간의 다툼이 있어서 약 구백 건에서 천 건 정도의 소송이 있었고요. 또, 어, 피상속인이 사망하면 그로부터 그 재산권 분할에 대한 소송이 한때 천여 건, 그래서 약 일 년에 한 이천 건 이상이 그 상속세나 이 증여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약간 그 소송적인 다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 십 년 전에 사전 증여를 생각해라. 또 하나의 십 년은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어, 이제 웃음의 소리입니다. 아니, 우리 영감님이 금방 죽고 내가 곧 죽으면 영감님도 상속세 되고 또 내 것도 상속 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말씀을 하죠. 그 말은 굉장히 그렇죠. 어, 이 영감님이 벌어놓은 돈을 다 상속해가지고 부인이 요새는 이제 일 점 오, 또 자식들은 하나 하나 하나. 과거에 그 이천, 천구백구십일 년도, 팔십 년도에는요, 따님은 그 족보에 오르지도 못했어요. 족보에 무슨 족보냐, 상속세에 상속 자산을 넘다 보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영이오 퍼센트 가져갔는데, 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들보다는 아들은 한 여섯 배를 더 가져갔죠. 그래서 이건 너무하다. 이건 그 남자의 차별이 너무 심하다 그래가지고 상속법이 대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 천구백구십일 년도, 천구백구십일 년도 일월 일일부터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많은 상법, 상속세가 이제 개정안을 그 앞두고 있는데요. 아무튼 십 년 전에 상속해라. 그 다음에 십 년 전에 다시 단기 재상속이라고 그러거든요. 단기 재상속. 어, 아까 지금 말씀드린 할아버지가 이제 아버지라 그러죠. 어머니한테 상속을 하고 또 이거 이제 물론 요새 아시다시피 여성이 오래 삽니다. 정확히 육 점 오 년 정도 더 산다면서요. 우리나라 여성들이. 이렇게 더 사시다가 또 상속세를 내야 되니까 이게 부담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예컨대 이렇습니다. 어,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일 년 안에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세가 일 년 이내에는 두 번 낼 필요가 없다든지 또 일 년 지나면은 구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십 년 동안 이렇게 감면해 주거나 비과세 해주는 제도들이 있기 때문에 에, 그, 그렇게 단기로 재상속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쓸 필요 없다. 물론 이제 십 년이 넘으면 다시 이제 상속이 받죠. 상속세가 다시 이제 또 어머니부터 받는 것도 재과세되겠죠. 세 번째는 요새 아, 부모님이 오래 사시다 보니까 부모님이 백 세 사셨으면 부모님이 한 스물다섯 살에 결혼하셨으면 그 아들도 직계 바로 비속들도 나이가 칠십오 세 정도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그렇고 또 내 아들이지만 또 사업에 자꾸 실패하고 또 재산관리 능력이 없으면 요새 이제 대습, 세대를 뛰어넘는 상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습 상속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내 아들이 상, 상속을 했고 내 아들에게 또 내 아들이 또 손자에게 손녀에게 상속을 해야 되는데 한 번을 건넸다니까 국가에서는 손실이죠. 그래서 좀 더 내주십시오. 그래서 대습, 세대를 뛰어넘어서 상속하는 경우는, 어, 이게 삼십 퍼센트 가산세입니다. 할증되는 거죠. 또 올해 그 세법이 바뀌어서 이제 미성년자 십구 세 이하랄지 이십억 이상의 재산을 상속하는 분들은 대습 상속이 사십 퍼센트를 더 할증한다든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습 상속에 대해서 많이 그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상속을 플랜을 짜는 그 가족이 많습니다. 아, 네 번째는 우리가 그 신탁법이 좀 바뀌었죠. 미국식 신탁법이라기도 하고 유럽식 신탁법이라 하고 그래서 유언 대용 신탁, 유언을 대용해서 하는 신탁. 어, 이게 나온 지는 이제 꽤 됐는데요. 그렇게 좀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해서 민법에 대한 조항하고 국세청에서 과세하는 개념이 중복 과세가 된다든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유야무야된 상태가 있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의정부 지원에서 어, 이런 어떤 결정이 하나 나지요. 그래서 민법상 이렇게 유언 대용 신탁도 이제 유언 대용으로 인정을 하자. 이래서 이 추세들이 이제 많아서, 어, 우리 법률 자문기관이랄지 변호사 이런 로펌에서도, 어, 이걸 담당하는, 또 그 우리 금융권에서도, 금융권에서도 여러 가지 하나금융이랄지 여러 금융회사 또 보험회사들도 이런 상품을 많이 다루고 있다. 그래서 요새 추세를 보면은 유언 대용 신탁이다. 그래서 다툼을 미리, 다툼을 미리 좀 이렇게 방지한다 하는 것이 요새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또 있습니다. 기술적인 분석으로, 기술적인 방법으로 아까 말해서 개인별로 맞춤식으로 어, 이런 게 있겠죠. 어떤 분은 그 현금 자산을 많이 물려주시는 그런 상속의 플랜을 짜시는 분이 있고, 또 아직 상장되지 않는 주식이랄지 비상장 주식 이런 걸로 또 많이 에, 상속하시는 분도 있고, 또 부동산 자산, 특히 우리 에코세대 분들은 부동산 자산이 거의 팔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그, 그런 거에 대한 그 상속 전략이 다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업상속, 어, 지금 요새 최대 하두가 떠오르는 거, 가업상속 이런 것이 이제 상속세 요새 시-, new trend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본다면은 뭐 사실은 아까 초반에 말씀한 것처럼 부모님이 갑자기 죽어 돌아가셨는데, 아니 상속 재산은 받는 건 좋은데 또 배우자가 받는 건 좋은데, 아니 상속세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물론 이제 현금이 원칙입니다. 현금으로 내야 된다. 오직하면 세금은 외상도 없고 현금이다. 이 부분인데 현금으로 내야 되는데 또 그게 금액이 많을 때는 또 금융자산이랄지 또 아까 비상장 주식을 많이 또 물려주신 분들은 그 현물로, 현물로 물납, 물납을, 어, 물납 제도가 있다든가, 또, 어, 세금이 너무 상속세가 많아서 또 이렇게 분납해주는 연부연납이라고 그래요. 연부연납 이런 제도들을 잘 이용해서, 어, 상속은 받았대 가문이 그 다툼이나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사업, 그 비즈니스가 중소기업 같은 것들이, 어, 어떤 타격을 받지 말아야겠죠. 그래서 가장 저도 이제 한 이십 년 이상 이 세법을 강의하고 있는데요. 요새 한 육, 칠 년 전부터 이렇게 상속세나 증여세가 이렇게 전략적인 전술, 이렇게 플래닝 쪽 그런 게 계획 세금을 하지 않으면 아, 안 되겠구나, 이렇게 그 많은 관심을 갖는 시기는 별로 없었어요. 과거에는 제일 많이 저희가 이제 세무 상담을 하다 보면 양도세, 양도세에 가는 것이 참 많았었는데, 요새는 이제 시스템이 좋아서 양도세 같은 거는 자동 계산도 되고 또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상속세하고 증여세만큼은 금액도 크고 그 다음에 전략을 짜는 면에서도 너무 디테일하게 개인 간의 그 맞춤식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로 합니다.
어, 저에게 거의 일주일에 한 열한 분에서 열두 분이 이제 저한테 세금을 그 상담을 오시는데요. 어, 또 특히 이제 우리가 부동산 트렌드쇼랄지 모니쇼, 전번에 하는 또 우리 저 시티케이프 같은 해외 부동산에 이런 데 가서 이제 제가 무료로 이 세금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상속세 증여세에 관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다. 음, 이천십사 년도에 통계를 한번 보면요. 상속세 증여세로 인해서 가문의 다툼, 또 이 가족 간의 형제 간의 다툼이 그 일어나는 것이 그 한 삼만 육천 건 됐다 그래요. 뭐 굳이 뭐 멀리 볼 필요도 없죠. 가까이 보면 우리 흔히 뭐 롯데라 할지, 가에 뭐 가에 삼성가라 할지, 또 현대가에 왕자이나 요새 뭐 또 롯데 이런 것이 전부 다 결국은 오직하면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사전에 사전에 사전 증여와 상속 전략을 짰, 짰지 않겠습니까? 전부 다 개인 그런 회사들은 그 패밀리 오피스, 요새 말하면은 그 집사 제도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안에 어떤 현금 얼마, 십억 이상, 예컨대 또 부동산 자산 이십억 이상 그러면, 어, 그 브이브이아이피로 분류를 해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도 막상, 어, 일이 닥치면 이렇게 가족 간의 싸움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제, 음, 제가 이제 개괄적인 개념의 상속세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본다면, 어, 시간이 좀 있다면, 상속세와 증여세는 따로따로 그 이렇게 설명할 수가, 어, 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약간 너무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에, 두 개를 같이 놓고 아까 말한 세율도 같고 그다음에, 어, 과세 방식하고 공제, 에, 액이나 방법만 좀 틀리지. 에, 일단은 증여를 합니다. 어떤 것을 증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내가 사전에 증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상속을 받은 물건이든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별표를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라도 이 물건을 매매를, 물건을 매도를 하거나 팔, 팔아야지 돈이 생기겠죠. 또 증여받은 재산을 갖다가 증여세를 낼 때도 일부를 팔든가 그랬을 때 이 물건을 팔 때, 이 물건을 팔 때 조건이 굉장히 있는 거죠. 예컨대 내가 집을 하나 상속을 받았다. 집을 하나 아버님으로부터 상속받았다. 그럴 때 내가 집을 하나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음, 상속재산은 나중에 팔아라. 오 년 이내에 뭐 나중에 팔아라. 그래서 또 요새 시골에서, 어, 고향에 부모가 계신 분들은 오직 농지, 농지랄지 임야랄지 고향주택, 고향주택을 상속으로 받죠. 많이 이제 그 우리가 노령화 되다 보니까 이랬을 때 내가 고향주택을 하나 봤었을 때 내가 서울에 집을 하나, 반포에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다면 혹시 이주택이 되지 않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한 걸 걱정. 그 다음에 요새 임야를 할지, 내가 서울에서 직장 다니는데 어차피 거기 가서 부모님이 짓던 농사를 못 짓기 때문에 이게 비업무용 토지로 판정받아서 올해부터는 우리가 비업무용 토지는 그 세율이 십 퍼센트 포인트 높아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육 퍼센트에서 사십팔 퍼센트. 어, 지방소득까지 합하면은, 어, 오십이 점 팔 퍼센트. 내가 뭘 취득해서 capital gain을 일억 오천 이상을 남겼다, 또 남았다 그러면은, 어, 이 정도로 세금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에, 여기서 두 가지로 우리가 제가 생각해서, 어, 컨설팅을 합니다. 도시 지역에, 도시 지역에서 피상속인이 사망했을 때 여러 가지 금융자산이라 이런 거에 대한 상속세를 좀 따로 분리해서 디테일하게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시지역 있죠. 농촌에서, 농촌에서, 어, 농지 임야 고향주택을 남기고 피상속인이 사망했을 때 우리 상속세 관한 것을 어떻게 개인별로 맞춤식으로 컨설팅 해야 되는 것은 각기 다릅니다. 여러 가지. 또 하나 더 한다면 가운데 우리가 기업을 하신다든가 또 금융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또 특별하게 다시 어떤 보험적인 개념으로 또 이렇게 컨설팅을 한다든가. 그래서 이렇게 크게 대별하면 세 가지이기 때문에 다음 어떤 또 시즌 시간에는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다 다르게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 보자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짤막하게 상속세와 증여세의 개념에 대해서만 짚고 너무 짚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